안녕하세요. 6시 내다육입니다. 네, 오늘 제가 분갈이 해줄 아이는 버날렌스예요. 이름을 많이 또 들어보셨죠? 버날렌스가 얼굴이 참 예쁘고 참 고운, 다육이입니다. 묵은둥이 아이로 데리고 오기는 했지만 목질화가 많이 되지는 않아서 아직까지도 굉장히 많이 성장을 해야 되는 아이인 것 같아요. 이 버날렌스가 농장에 딱 3개 남아있을 때 제가 안 사가지고 오기에는 너무 조금 아쉬움이 있어서 아마도 많은 버날렌스가 있었다면 이런 수형을 가지고 있는 아이를 사지는 않았을 텐데 남아있는 아이가 이제 3개밖에 없다 보니까 그래도 또 안 사가지고 오기에는 너무 아까워가지고 그 중에서도 조금 이렇게 좀 다져서 심으면 예쁠 것 같은 아이를 제가 이제 하나를 골라가지고 왔는데, 이런 그 묵은둥이가 정말 택배가 어려운 게 제가 이제 조심조심 가지고 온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집에 와서 신문지 털어보니까 이렇게 또 다 부러져 있더라고요. <laughs> 네, 여기 요렇게 있었던 아이인데 굉장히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괜찮습니다. 흙을 털어보고요. 조금 더 깊이 있게 지금 있는 모양보다는 조금 더 깊이 있게 좀 심어주면 원하는 모양대로 살짝 이렇게 좀 안쪽으로 수형을 좀 만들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흙을 한번 털어보고 한번 심어 볼게요. 제가 이제 너무 퍼져 있는 목대여 가지고 조금 고민을 하다가 이걸 데리고 올까 말아야 될까 고민을 했었는데 이 가운데 있는 이 목대에 이렇게 붙어 있는 자구들이 너무 멋스러워 가지고 요 모습에 제가 데리고 온 건데 멋지게 한번 이렇게 다시 한번 자리를 좀 잡아 봐야 되겠어요. 네, 요 아이는 잎꽂이가 돼서 요렇게 아주 그냥 가느다랗게 여기 옆에서 살고 있었던 아이네요. 따로 꺼내서 한쪽에다가 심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흙을 털어보니까 요 아이들이 전체적으로 다 한 몸이 아니었네요. 예, 이제 처음에 심어져 있었을 때 이렇게 각자 하나씩 있었던 아이들을 합식을 해가지고 키우다가 이렇게 좀 묵은둥이로 될 때까지 화분갈이가 안 돼서 이렇게 묵은둥이가 됐던 아이들인 것 같은데, 와, 오히려 저는 조금 수형을 잡아주려고 했었던 상황이어서 오히려 이렇게 하나씩 아예 분리가 되니까 원하는 그냥 모양대로 심어줄 수 있어서 좋은 건 있네요. 네, 이게 한 몸이 아니어서 좀 아쉽기는 하지만 괜찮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뭔가 구입을 하실 때 이제 한 몸인지 따로따로 분리되어 있는지 궁금하실 때는 꼭 확인하시고 사시는 것도 또 예쁜 다육이를 잘 살 수 있는 방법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 이게 이제 하나씩 분리가 되어 있다 보니까 어떤 모양으로 심어야 될지 고민이 진짜 많이 될 것 같네요. 이렇게 좀 옆으로 기울어지는 수형을 만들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제가 그냥 이렇게 저렇게 자리 한 번씩 좀 잡아 볼게요. 네, 어느 정도 이제 완성을 시켜봤는데요. 이제 위에 있는 이런 목대가 살짝 자리를 못 잡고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이럴 때 수형을 좀 잘 안정적으로 잡기 위해서 이런 돌멩이들을 가져다 놓습니다. 이렇게 안쪽으로 조금 지탱을 좀 해주면 수형을 잡는 데까지 조금 힘을 받을 수가 있어요. 이런 것들은 이제 이렇게 원하는 수형 쪽으로 방향을 좀 틀어줄 때 이런 돌베개를 해주시면 이 방향대로 또 자리를 잘 잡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이렇게 돌베개를 해주고요. 목대가 조금 더 이제 단단해지면 이제 돌베개를 딱 빼줘도 그 자리에서 자리를 잘 잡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거예요. 자, 요렇게 오늘 자리를 한번 잡아줘 봤습니다. 요거를 조금 뒤쪽으로 해놨어도 좋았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<laughs> 요 아이가 네, 조금 삐져나온 게 마음에 좀 걸리네요. 네, 그래도 네, 예쁩니다. 정리해 볼게요. 네, 이렇게 분갈이 해놓으니까 진짜 너무 예쁘네요. 처음에 이제 제가 데리고 왔을 때 수형을 어떻게 심어줄까 사실 고민을 좀 했었는데, 오히려 이렇게 몸이 좀 각으로 나누어져 있다 보니까 오히려 예쁘게 원하는 수형대로 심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오히려 안 그랬으면 조금 네, 실망하는 부분도 있었을 텐데, 이렇게 해놓으니까 또 완전 새로운 아이가 되었네요. 네, 만족입니다. <laughs> 화분하고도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네. <laughs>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고요. 되도록이면 이렇게 수형을 좀 잘 잡아야 되는 아이들은 흔들림 없이 자리에서 많이 안 옮기고 가만히 놔두시는 게 가장 좋아요. 저는 이제 버날렌스는 같은 자리에서 오랫동안 네, 목질화 좀 잘 되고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해줘야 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에서 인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